초보 농부를 위한 드론 비교 리뷰입니다. AKRUA 미니 드론과 4K 드론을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각 드론의 특징과 장점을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AKRUA 미니 드론으로 멋진 하늘 촬영을 시작하세요. 휴대와 보관이 간편한 미니 드론으로 1080p 고화질 영상 촬영이 가능합니다. 지금 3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입문용으로 완벽하며 놀라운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4위입니다. 입문용 드론, 비행시간 30분, 놀라운 광학 흐름 호버링 기술로 안정적인 비행을 경험하세요. 한글 설명서와 혼합 색상 디자인으로 더욱 즐겁게 즐길 수 있어요. 파격적인 할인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성능의 4K 초보용 드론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브러시리스 모터, 30분 비행, 듀얼 카메라, 한글 설명서까지 지금 바로 67% 할인된 가격으로 농업용 드론의 편리함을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HHSSL 4K 초고화질 드론이 놀라운 가격으로 비행시간 30분, 듀얼 카메라, 자동 장애 회피 기능까지 갖췄어요. 농업용 드론으로도 활용 가능하며 한글 설명서와 블랙 세트 구성으로 초보자도 쉽게 즐길 수 있어요. 지금 바로 득템 기회. 1위입니다. 놀라운 가성비의 HHSSL E88 MAX 드론, 비행시간 30분, 듀얼 카메라, 브러시리스 모터까지 초보자도 쉽게 조작 가능한 완벽한 드론을 67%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